매년 전 세계 top 백 엠앤에이의 육십 건 이상이 인트라링크스의 가상 데이터룸을 통해 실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포춘 천 대 기업의 구십구 퍼센트와 전 세계 이십 대 상위 제약사의 모두, 그리고 전 세계 십 대 상위 씨알오 모두가 인트라링크스의 브이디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산업 전문가들이 매일 약 육만 명 이상이 인트라링크스의 가상 데이터룸에 로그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설립된 인트라링크스 코리아는 엠앤에이 자문사와 투자자, 대기업과 제약바이오 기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산업의 사백오십여 고객을 섹터별 담당 전문 인력과 프로젝트 서비스 매니저가 전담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리그 테이블 상위 톱 텐 엠앤에이 deal 중에 여덟 건이 인트라링크스 브이디알을 통해 실사가 진행되어 왔으며, 매년 백오십 건 이상의 딜이 인트라링크스 브이디알을 통해 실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내 제약바이오 업체 약 육십여 곳이 인트라링크스 브이디알을 중요한 업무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적재산권이 매우 중요한 제약바이오 기업들은 기밀 자료들을 내부 및 외부의 파트너들과 지속적으로 공유하면서 협업을 해야 하는데, 이때 인트라링크스의 가상 데이터룸을 사용하여 안전하면서도 편리하게 협업할 수 있습니다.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은 투자 유치와 라이센스 거래, RnD 및 공동연구, 그리고 임상시험 및 파이프라인 관리에 인트라링크스의 브이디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성장함에 따라 더 많은 투자가 필요하며, 이때 민감한 정보들의 안전하면서도 편리한 공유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인트라링크스의 가상 데이터룸은 국내의 벤처 캐피탈과 사모펀드들, 그리고 글로벌 빅파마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솔루션으로서 투자자들에게 익숙한 플랫폼을 통해 심사 기간은 단축하고 투명성은 높이며 실사를 더욱 완벽하게 진행함으로써 투자 유치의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파이프라인의 가능성과 가치를 평가하는 라이센스 거래에 있어 실사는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인트라링크스의 가상 데이터룸을 통해 기밀 자료들을 안전하게 공유하고 협업하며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하고 다양한 기능들을 통해 상대방의 관심 영역과 수준을 파악하고 이에 맞는 전략을 수립함으로써 거래의 성공률을 높일 뿐 아니라 가장 유리한 조건의 계약을 체결할 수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기업의 RnD와 개발 프로젝트는 각종 규제를 준수하는 동시에 아이피 관련 연구 자료 및 프로젝트 관리 등 기밀을 유지하면서도 협업이 필요합니다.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오랫동안 사용해온 검증된 솔루션인 인트라링크스의 가상 데이터룸을 사용하여 관리 및 공유와 관련된 위험들을 감소시키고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의료기관 방문이 어려워지면서 세계적으로 분산형 임상시험의 대안으로 부상하였습니다. 임상시험을 위해 병원에 방문해야만 했던 많은 부분을 모바일이나 웨어러블 기기, 가상 데이터룸 등 아이티를 활용한 기술이 대체했다는 점이 분산형 임상의 핵심입니다. 환자 모집에서부터 진단, 임상 데이터 수집, 모니터링, 처방에 이르기까지 일부 또는 상당 부분의 원격 시스템을 적용하여 임상시험을 더욱 빠르고 정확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인트라링크스의 가상 데이터룸을 통해 파이프라인을 관리하고 임상시험 파일을 통합 관리 및 저장하며 임상 task 배포, 임상센터 자료 관리 및 자료 보관 등 임상시험이 진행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복잡한 상황들 가운데에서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협업할 수 있습니다. 개발 시작부터 긴급 사용 승인까지 불과 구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개발된 화이자의 코로나 백신의 임상시험에서 백오십삼 곳의 임상 사이트와 사만 육천 명의 참가자들이 보안을 철저히 유지하면서도 원활하게 협업할 수 있는 솔루션이 필요하였고, 인트라링크스의 가상 데이터룸을 사용하여 임상 task 배포와 사이트 모니터링, 주요 결과의 저장까지 모든 과정을 신속하고 안전하게 진행하였습니다. 글로벌 톱 텐 씨알오들은 환자와 연구자 정보 등 민감한 자료들을 저장하는데 이유 지디피알 등 각종 규제 및 compliance를 준수하며 스폰서 및 임상 수탁기관 간의 프로젝트 룸, 규제기관의 임상 자료 제출, 공동 임상 수탁기관과의 협업, 복수의 내외부 프로젝트 관리 등 중요 업무에 인트라링크스의 가상 데이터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대형 제약사, 바이오 스타트업, 헬스케어 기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인트라링크스의 브이디알을 사용하여 협업을 더욱더 안전하면서도 편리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트라링크스는 강력한 기능과 뛰어난 성능, 탁월한 보안과 철저한 고객 서포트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며 글로벌 제약 바이오 업계에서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검증된 솔루션입니다. 인트라링크스의 브이디알을 통해 더욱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협업할 수 있으며 프로젝트를 원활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